보통 일반적으로 훼미리카라고 떠오르는 게 카니발, 그리고 저번에 제가 올려드렸던 팰리세이드 같은 그런 차량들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은 디자인적인 부분은 굉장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어, 나름 저평가가 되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쌍용 자동차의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인데요. 구인승이고요. 그리고 티엑스 등급을 가지고 있고 실제 주행거리는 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십팔 년도 오월에 등록이 되었고요. 차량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인승 차량인데 어, 지금 이제 날씨가 더워지다 보니까는 좀 외곽으로 많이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주로 많이 찾으시는 게 아무래도 카니발 많이 찾으세요. 근데 이제 그거 말고 조금은 가격적인 부분이 저평가돼 있고 가성비 부분으로 접근을 하신다라고 하면 이런 투리스모 같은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 요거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래도 현대 기아차에 비해서 쌍용차가 저평가되어 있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 가격적인 부분이 현대 뭐 기아의 카니발 같은 경우 십오, 십육 년식, 십사 년식 요 정도 되는 가격에 십팔 년식의 사만 킬로미터대 요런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쌍용차는 대부분 제가 이제 가끔 올려드렸었는데 타시던 분들이 또 찾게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많이들 얘기들을 하세요. 그만큼 이 쌍용만의 특유의 그 매력이 있겠죠. 예를 들자면 예전부터 엔진 뭐 쌍용차는 십만 킬로미터 이상은 뛰어야 그때부터 길이 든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리고 디자인적인 부분은 사실 현대기아를 못 따라가는 건 맞지만 나름 차체의 내구성이라든지 부품값은 좀 비쌀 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차량의 그, 그 튼튼함 같은 이런 것들은 꽤 나쁘지 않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지 이제 카니발하고 다른 거는 옆에 이 열의 문이 전동문이 아니고 일반 도어 형태라는 거, 요게 이제 다른 부분이고요. 간단하게 이 차량의 옵션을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리면 약 이백이십오만 원 정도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중에 어, 일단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크루즈 기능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제 이미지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 주차 보조 되어져 있고, 내비게이션이 요거는 따로 되어 있지 않고요. 미러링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드폰하고 연동시킬 수 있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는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일 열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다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제가 이 차를 주행을 하면서 끌고 왔는데 하체가 굉장히 짱짱합니다. 뭐 잡소리 같은 건 일체 없고요. 쿠션 같은 거 이렇게 튕겨 봤는데 승차감 나쁘지 않고, 약간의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호불호는 갈릴 수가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매력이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참고로 이번 차량은 전국에 제가 확인을 했을 때 십팔 년도에 주행거리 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그 티엑스 모델이 두 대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는 이제 사고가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가격적인 부분도 그 요거보다 이제 좀 더 오만 킬로미터대가 하나 있는데 그것도 지금 이 차량보다 가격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가격도 저렴하게 잘 나온 차고요. 차량 상태를 말씀을 드리면 외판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타이어도 상태 나쁘지 않고요. 실내, 가장 중요한 게 실내죠. 실내 같은 경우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하면서 주행을 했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차량입니다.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차량들은 있는 그대로 정말 똘똘한 차량들을 안내를 드린다는 거를 아마도 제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제 유튜브를 보고 어, 차량을 구매하신 고객분들께서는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시트라든지 이런 걸 보게 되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주행거리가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런 부분도 이유가 될 수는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차량 관리 잘 된 차량인 거 맞습니다. 만약에 구인승 차량 중에 좀 저렴하고 가성비 있고 튼튼한 그런 패밀리카를 찾으신다면 이 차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으시고요.
경기 북부 매매단지에 오시면은 차량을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판매 가격 밑에 댓글란에 남겨 드릴 거고요. 판매가 완료가 되게 되면 마찬가지로 판매 완료라고 댓글란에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